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우선 우리가 정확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아이언은 그리고 몸을 내가 좀 뭐 역동적으로 사용할 사실 필요도 없고 이제 정확성이 필요한 건데 우선 우리가 그렇게 정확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드레스를 한번 해볼까요?
네.
한마디로 이 클럽을 지금 저희 그립 이렇게 잡죠.
네.
자, 근데 지금 보면은 이 그립에 이렇게 해볼게요. 헤드 모양이 지금 이 로프트가 약간 이렇게 하늘을 본 형태인 거예요.
네. 네네네.
이렇게 되면 우린 다운 블로우로 아이언을 쳐야 된다는 걸 알고 있죠.
네.
그런데 이 느낌에서 우리가 이렇게까지 돌아오기는 너무나 큰 차이가 있는 거야.
아, 많이. 아,
정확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이 어드레스를 잘 해야 되고, 그 어드레스 자세로 다시 내가 임팩트가 돼주면 훨씬 더 간결하게 칠 수가 있어요.
네네. 네네.
지금 좌측으로 좀 날아갔는데, 그러면 한번 채를 놔보고, 일단은 이 각도가 지금 이 아이언의 각도는 이게 아니고 약간 세워진 느낌이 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조금만 허벅지 여기까지 안쪽까지만 이렇게 둔 상태가 되면 이렇게 될 거예요.
네네. 여기.
근데 우리는 아까 전에 너무 이렇게 잡았죠.
맞 이렇게, 네.
가운데서. 그러니까 가운데까지는 저희는 할 필요는 없는데 몸을 잘 쓰니까 왼쪽 안쪽까지는 두고, 그러면 약간 평상시보다 약간 세워진 느낌이 날 수가 있고요.
안쪽까지. 네네네.
여기서 한번 잡아볼까요? 그렇죠. 오케이. 이렇게 잡고 한번 쳐보죠. 몇 개만. 좋아요. 자, 지금도 방향은 지금 약간 좌측인데, 그런데 지금 맞는 느낌이 조금 달랐을 것 같아요.
네. 뭔가, 네. 좀, 약간 좀, 네네네네.
약간 다운 블로우 느낌이 조금 더 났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느낌이 어드레스 한번 해보고, 자, 그러면은 조금 스윙 스타일을 바꿀 건데, 자, 헤드가 이렇게, 클럽이 이렇게 생겼죠.
네.
그런데 우리는 이 헤드를 그냥 느낌으로는 아이언 같은 경우는 이 어깨를 밑에서 위쪽으로 써준다고 생각해 볼까요?
음.
이 느낌.
아, 네네네.
조금 다른 느낌인가요? 평상시하고?
네네. 저는 약간 뒤로 가는 느낌.
약간 어깨를, 아이언은 조금 위쪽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위로.
자, 어깨를 밑에서 위로 쓴다는 느낌으로 밑에서 위로. 오케이. 굉장히 좀 가파른 느낌이 날까요?
네네. 많이.
좋아요. 그럼 지금 가파른 느낌이 나면서 약간 좌측으로 갔어요. 몇 개만 더 해볼게요.
네네.
자, 그러면 우리가 펀치샷 연습해봤어요?
많이는 안 해봤어요.
많이는 안 해봤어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해보죠.
<laughs>
자, 지금 했던 거 약간 왼쪽 허벅지 앞쪽
음, 음.
약간 세우는 상태에서 어깨를 약간 위로 썼잖아요. 그러면 내 느낌으로 좀 가파른 느낌이 날 거고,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이 나면 사실상 내가 막 몸을 많이 안 쓰고 그냥 내리기만 해도 전보다는 약간 가파르면서 좀 힘이 생길 거예요.
네네네. 네. 아, 음,
그래서 위로 올라갔다가 그냥 내가 힘을 여기서 그냥 모든 힘이 끝난다. 내가 몸을 과하게 사용하지 않고 그래서 약간 펀치하는 느낌으로 여기서 힘이 그냥 끝났다.
음. 끝났네.
끝나는 느낌으로 이렇게만 쳐보죠. 그러니까 내가 몸을 써서 힘을 더 한번 만들지 않을 거예요.
아.
그냥 밑에서 위로 갔다가 그냥 임팩트에서 탕, 그냥 그 힘만 이용을 해보려고 하는 거죠. 이렇게 몇 개만 쳐볼게요. 자, 임팩트에서 그냥 힘이 끝난다. 훨씬 더 간결해질 거예요. 자, 밑에서 위로 갔다가 거기서 탕 끝내세요. 그냥 끝내세요. 그렇죠. 너무 많이 가려고 하지 말고 몸을. 그냥 임팩트에서 치고 끝내기. 위로, 그렇죠. 밑에서 위로 가고, 제가 굉장히 여기 잡고 있는데 이제 힘을 좀 과하게 쓰고 싶은 느낌이 있죠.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어깨를 아래에서 위로 쓸 거고요. 아이언. 오케이.
음.
좋았어요. 저희가 하체의 움직임이 좀 있어서, 자, 어드레스 다시 한 번만 해보시고, 자, 밑에서 위로 어깨를 쓸 때 지금 백스윙 한번 가볼게요.
아.
오른쪽 엉덩이 좀 잡고 갈게요. 자, 이 느낌이에요.
음.
다시. 이 느낌이에요. 다시. 자, 그러면은 평상시하고 느낌이 조금 다른가요?
네, 되게 가팔라지고 뭔가
가파라지고, 그리고 하체를 좀 잡은 느낌?
네, 하체가 많이 잡혀져 있는.
그렇죠. 오른쪽 이 무릎과 허벅지, 엉덩이에 좀 힘이 갔다고 생각해도 좋아요. 이 부분에서 저희가 힘이 축적이 되는 거거든요.
음.
다시. 그래서 이 느낌이지. 이렇게 힘을 축적했다가 내가 힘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다시 탕 어드레스로만 돌아와서 이 힘으로만 탕 공을 쳐준다는 느낌이죠.
그냥 이대로. 아. 음.
내가 만들어 치는 게 아니고, 그렇죠. 거기서 탕, 오케이. 거기서 또 만들고 간 거죠. 다시.
아.
자, 잡고 놓으세요. 그렇죠. 다시. 잡고 놓으세요. 그렇죠. 여기까지 안 가요. 잡고 힘을 내려놓을게요. 잡고, 그렇죠. 힘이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자, 다시 백스윙 갔다가 놓으세요. 내리세요. 이게 끝이에요. 다시. 자, 팔을 그렇게 많이 안 보내도 돼요. 그냥 내리세요. 그렇죠. 다시. 끝. 그렇죠. 요거예요. 다시. 어드레스 자세로 오세요. 그렇죠. 좋아요. 어드레스 자세로 돌아오세요. 그렇죠. 다시 어드레스 자세로 오기. 오케이. 다시 자세로 돌아오세요. 그렇죠. 왼쪽 우측 축 잡고 돌아오고 잡고 돌아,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잡고 돌아오고 끝. 그렇죠. 잡고 끝. 그렇죠. 잡고 오케이. 좋아요. 이미 내가 이쪽으로 이렇게 뒤쪽으로 어깨를 쓰려고 하다가 이미 우리가 어깨를 밑에서 위로 쓰니까 그냥 내려오는 힘으로 충분해요.
아. 뭔가 제 느낌에는 되게 가파르고 하체를 하나도 안 쓰는 느낌이 들기는 해요.
가팔라. 그렇죠. 하체가 저희가 움직임이 너무 많았어서.
아, 좌우로 너무 움직임이 많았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 하체를 잘 쓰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는 축이에요.
음.
여기를 쓸 수는 없어.
아.
무릎을 쓸 수는 없는 거지. 이제 하체랑 이게 코어 쪽을 쓰는 건데, 이 허벅지하고. 근데 저희가 이 하체의 움직임이 이렇게 크다 보니까 이 다리의 움직임이, 그러니까 축이 무너진 상태는 정확성이 없어지니까 오른쪽 무릎을 정확히 잡아서 힘을 실어주고 왼쪽 무릎도 지탱을 해주고 끝!
음. 아.
그렇죠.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스윙을 봤을 때 지금은 조금 간결한 느낌이 날 거고 좀 느낌의 차이는 좀 간결한 느낌, 그리고 좀 내가 하체를 안 쓰는 느낌.
아, 네. 뭔가 약간 몸에 흔들림이 좀 덜한
자, 밑에서 위로 갔다가 무릎 잡고 아주 좋죠. 이거죠.
아,
이 느낌이죠. 그러니까 방향성이 좀 좋아졌죠.
방향성이 훨씬 좋네요.
아, 지금 좋죠.
네네네.
자, 우측 무릎 축을 잡아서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요. 어깨 아래에서 위로 갔다가 탕 두고. 지금 느낌이 좀 몸을 편하게 쓰지 않았어요?
네.
자, 지금처럼 내가 여태까지는 내가 몸을 이렇게 만들어서 쳤는데 그 느낌을 조금 없애면은 훨씬 더 정확할 거예요. 자, 오른쪽 무릎 축 잡고 축 잡고 내려놓으세요. 탕. 좋아요.
음.
아, 지금 너무 좋았다. 이 느낌이죠.
네.
이 정도로 가야 우리가 정확성이 생기니까 아주 잘했어요.
네.
한 번만 더 핀 쪽으로 보여주세요. 자, 우측 무릎 축 잡고 간결하게 밑에서 위로 갔다가 탕 끝나는 힘. 아, 이거 좀 자신 있었어, 몸이. 뭔가 몸을 사용했다 싶으면 공이 좀 계속 좌측으로 가죠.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야죠. 지금 8번 아이언인데 드라이버처럼 치고 싶은 거야. 근데 우리가 그렇게 이미 이 채에 거리가 있는데 뭐 그렇게 세게 칠 필요는 없으니까.
그쵸.
우측 무릎, 어깨 밑에서 위로 내리세요. 퉁! 아유, 좋죠. 아유, 잘했다.
음.
이거죠. 이 느낌이에요. 잘했어요.
아, 네.
거리 똑같죠? 내가 뭐 세게 친다고 해서 멀리 가고 몸을 많이 쓴다고 해서 멀리 가는 거 아니죠.
몸을 쓸수록 더 방향이 틀어지기만 하고.
그렇죠. 정타율도 떨어지고. 아, 잘했어요.
네네.
이 느낌이에요.